안녕하세요. 박종호의 생물도감입니다. 오늘은 사를 배울 겁니다.
사요?
네. 사를 배울 겁니다.
사를 배울 거예요?
사가 나왔습니다.
네, 사를 어떻게 쓰죠?
사를 배워야 됩니다.
네, 가르쳐 주세요.
오늘은 사를 배우는 날입니다.
네.
사가 있는 곤충이 뭐가 있죠?
사과.
곤충이야.
아, 사마귀.
딩동댕동!
맞나요?
맞습니다.
네.
오늘은 그래서 제가 사마귀를 데려왔습니다.
아, 정말요? 뭐 사마귀 한번 보여줄 수 있으세요?
그 전에 할 게 있습니다.
네.
오늘의 생물은 사슴벌레도 있습니다.
아, 사로 시작하니까 사슴벌레도 있군요.
오, 그러네요. 오늘은 사슴벌레와 사마귀를 한번 관찰해 볼 겁니다.
네, 그럼 구경시켜 주시겠어요?
알겠습니다.
네.
구경시켜 주겠습니다. 먼저 관찰하려면 사슴벌레와 돋보기와 사마귀가 필요합니다.
아, 네. 사마귀가 진짜 있나요?
있습니다.
사마귀를 좀 먼저 보여주시겠어요?
사슴벌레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먼저 사슴벌레를 먼저 꺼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사마귀 한 마리, 아니, 넓적 사슴벌레 한 마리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암컷이 있습니다.
아, 네. 네, 설명 좀 해주시겠어요?
자세히 보시면
네.
둘이 똑같은 모양으로 있습니다. 하지만 몸체랑 눈이랑 집게는 다르십니다.
아, 그렇습니까?
네.
어떤 놈이 암놈이고 어떤 놈이 순놈인가요?
얘는 순놈이고 얘는 암놈입니다.
아, 그렇군요.
한번 돋보기로 관찰해볼까요?
네. 잘 보이시나요?
잘 보이시는데 여기 더듬이가 있습니다.
네. 더듬이도 있고.
그리고 여기 혓바닥이 있는 데가 있고, 또
네.
얘가 이런 데 붙어있을 때는 그냥 통째로 옮기는 게 좋습니다.
네. 네.
다리가 떨어질 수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이렇게 해서 싸우는 경우도 많아서 다른 곳에 놓기로 했습니다.
네. 아, 네.
이 모기목입니다.
아, 먹이목. 얘는요?
얘는 암놈입니다.
아니, 얘는 놀이목이, 아, 얘는 먹이목이고, 걔는 놀이목인가요?
얘 먹이가 있는 놀이목, 얘도 먹이 먹는 통에서 놀 수 있습니다.
아, 놀이목. 네.
하지만 얘네가 빠지는 경우도 많아서 그냥 이렇게 해두겠습니다.
아, 네. 그리고 또, 다른 곤충 또 설명해 주신다고요?
또 한 종류가 있습니다.
네, 그 곤충은 어떤 곤충인가요?
위에 있어서 잘 안 보일 겁니다. 보세요. 있는 것 같아요?
예, 있네요. 이 곤충 이름 뭔가요?
그건 이따가 설명해 주시겠습니다.
네.
엄마 박사님, 말을 해주시겠어요?
네. 어떤 말을 해드릴까요? 이 곤충이
사마귀에 대한 말을 해주시죠.
아, 네. 오늘 쓰레기를 버리러 나가는 길에 쓰레기 봉투에 딱 붙어있는 사마귀 한 마리를 발견했죠. 그래서 정우 박사님과 함께 같이 나가서 채집을 하였습니다. 채집한 지 30분도 안 된 사마귀랍니다.
네.
사마귀의 특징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주실래요? 사마귀는 앞다리가
길쭉합니다. 그리고 뒷다리는 약간 짧고 있습니다.
짧고요.
그리고 여기 목이 있고 눈이 엄청 동글동글합니다.
맞아요.
하지만
또 머리 모양은 어떻죠?
머리 모양은 세모나게 생겼어요.
네, 화면에 가까이 좀 보여주실래요?
아빠, 아빠, 안 보인다고 해줘요. 안 보인다고 해줘.
예, 안 보여요. 그렇게 흔들면 안 돼요. 잘 보여요, 이제.
잘 보이시는데 한번 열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아니요, 안 여셔도 돼요. 열면은 위험해요. 아, 열지 마세요.
괜찮았습니다.
열지 마세요.
자, 가까이서 찍어주시겠습니다.
안 여셔도 됩니다. 열면 나옵니다. 열지 마세요. 여기서도 잘 보입니다. 이제 곤충들 소개도 다 해주셨으니까 이제 마무리를 할까요?
얘는 정말 이상한 놈이에요.
왜요?
왜 이래요, 이거?
이제 안에 넣어줘야 될 것 같아요. 영상 마무리하고 원래 집으로 넣어주죠.
근데 얘가 나갈 수가 없어요.
그냥 그대로 넣어주면 되죠 뭐.
됐습니다.
네. 일단 인사를 하고 넣어주는 걸로 하죠.
자, 마무리 인사해주세요.
마무리 인사해주세요.
박 박사님.
이거 아직 영상 지금 찍고 있어요. 얼른 마무리 인사 해주세요.
이상 박종문 생물도감이었습니다. 안녕!
안녕.